군내 중학교 일 학년 학생들이 마음껏 끼를 발산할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십일월 사일 남해 실내체육관에서 이천십오 년 보물섬 자유학기제 페스티벌이 개최됐습니다. 청소년들의 공연 및 자유학기제 운영 성과물 전시로 학교 간의 소통과 화합을 위한 이번 페스티벌은 남해교육지원청이 주관했습니다. 이날 페스티벌에는 열한 개 중학교 학생 삼백여 명이 참가했으며 오후 열두 시 삼십 분부터 다섯 시까지 전시, 체험, 무대 공연, 초청 강연으로 진행됐습니다. 전시 부분에서는 각 학교의 학습 결과물, 자유학기제 운영 관련 자료 등으로 자유학기제 운영 성과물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으며 체험 부스에서는 다양한 오감 체험 공간을 제공했습니다. 무대 공연에서는 학생들이 그동안 준비한 연극, 그룹 사운드, 악기 연주 등의 공연을 선보이며 자신들의 뜨거운 열기를 표출했습니다.
자유학기란 기존의 학교 교육 방식에서 벗어나서 학생들의 꿈과 끼를 찾아 행복교육을 실현하고자 중학교 육 학기 중 한 학기를 시험 부담에서 벗어나 자율적으로 운영하는 제도입니다. 처음에는 학교에서 시행착오도 있고 학생들도 혼란스러워했지만 한 학기를 운영해온 지금은 아주 만족해하고 학부모님들도 좋아하고 계십니다. 앞으로 이 자유학기 제도를 잘 정착시켜서 학생들의 꿈과 끼를 마음껏 발산할 수 있는 교육 여건을 마련할 수 있도록 교육지원청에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 이날에는 자랑스런 선배님과 함께라는 주제로 남해 출신 배우 차종호 씨의 강연이 있었습니다. 한편 자유학기제는 그동안 신청한 학교에 한해 시범 운영을 거쳤으며 내년부터는 전국적으로 전면 시행될 예정입니다.